안녕하세요. 서호노인복지관 생명숲 백세 힐링센터 비대면 음악교실 칼림바 강사 김영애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 예, 시원한 선풍기 앞에 앉으셔가지고 예, 칼림바 연습하시면서 더위를 잠시 잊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오늘은 셋잇단음표가 들어가는 홀로 아리랑을 배워볼 텐데요. 예, 모두 잘 아시고 즐겨 부르는 노래죠. 예, 한 박자에 음표 세 개를 넣어서 연주하는 셋잇단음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홀로 아리랑 배우기 전에 이론적인 부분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분음표 하나는 한 박이었죠. 예, 사분음표에 꼬리가 있는 팔분음표 두 개는 어떻게 될까요? 한 박자에 예, 두 개가 들어가서 두 개가 한 박이 되죠. 근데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똑같이 생긴 팔분음표가 세 개가 있어요. 요렇게 그냥 세 개가 있으면 팔분음표 세 개, 한 박자 반이 되겠죠. 한 박 반, 요렇게 세 개니까 요렇게 되겠죠. 근데 이 팔분음표 세 개에 똑같이 생겼지만 이 세 개를 묶어서 이렇게 삼하고 적혀 있는 음표 같은 경우에는요, 달라집니다. 한 박자에 세 개를 넣으라고 하는 셋잇단음표입니다. 한 박자 안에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들어가게 되죠. 예. 자, 이거를 뭐라고요? 셋, 잇단, 음표라고 합니다. 한 박자에 세 개를 넣어서 연주를 하게 됩니다. 예, 두 개가 들어가는 팔분음표랑 세 개가 들어가는 셋잇단음표 같은 경우에는 같은 한 박이지만 조금 다르겠죠. 예, 그거 구분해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홀로 아리랑 악보를 보시니 예, 설명 들으셨던 셋잇단음표가 나오죠. 어디 어디에 나오나요? 찾아보시겠어요? 숨은 그림 찾기처럼. 네, 첫째 단의 셋째 마디에 있죠. 그리고 또 어디에 있나요? 네, 셋째 단에 또 똑같이 셋째 단음표가 있습니다. 두 군데 조심하셔가지고 예, 두 개가 들어가는 팔분음표 한 박자와 세 개가 들어가는 한 박자를 구별해서 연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홀로 아리랑 계이름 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삼 박자고요. 하나, 둘, 셋. 솔라도 도레 미미레 도레 도라 솔라 솔 미 솔 솔 솔 미미레 도 미미레 도레 솔 솔 솔 미레 도 미미레 도라 솔라 솔 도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도. 자, 이번에는 예, 계이름이 아니고 예, 숫자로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육, 일, 일, 이, 삼, 삼, 이, 일, 이, 일, 육, 오, 육, 오, 삼, 오, 오, 삼, 삼, 이, 일, 삼, 삼, 이, 일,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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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일, 삼, 삼, 이, 일, 육, 오, 육, 오, 일, 일, 이, 삼, 이, 일, 육, 오, 육, 일, 일. 네, 숫자로 읽을 때는 어, 그냥 도와 높은 도 같은 경우에는 일하고 읽고 높은 도는 점 일 이렇게 읽어줘야 좋은데, 예, 노래 흐름상 읽다가 예, 제가 이제 점은 넣지는 못하고요. 예, 그렇게 그냥 계이름만 읽었습니다. 숫자로만. 예, 계이름도 숫자로도 어느 방법이든 본인한테 맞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홀로 아리랑은 한 줄씩 나눠서 반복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단 세 번 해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네, 여기서 예, 셋째 마디를 보시면 사분음표 하나, 한 박, 팔분음표 두 개가 한 박에 레도 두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 라솔라 세 개가 한 박자에 들어가는데 예, 그 부분만 한번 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도, 레, 도, 라, 솔, 라, 솔. 네, 첫째 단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둘째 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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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레, 도, 미, 미, 레, 도, 레. 다시 한번 도, 미, 솔 높은 음 점이 있는 거는 왼손으로 연주하게 되죠. 하나, 둘, 셋. 예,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셋째 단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고음 연주가 많으니까 예, 오른손보다는 왼손 연주가 많죠. 예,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마지막 넷째 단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구간별로 나눠서 부분 연습을 충분히 해 주시고요. 예, 전체 홀로 아리랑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박에 두 개가 들어가는 팔분음표를 하셨고, 오늘은 예, 똑같이 생긴 팔분음표지만 예, 한 박에 세 개가 들어가는 셋잇단음표를 공부하셨는데요. 예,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셔야 예, 좀 부드럽게 잘 되실 거예요. 예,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곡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